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성 뇌천궁 손오공이 하늘나라를 뒤흔들다. 오늘의 주제는 부처님 손바닥 안의 손오공 이야기입니다. 서유기에 등장하는 전설적인 이야기. 손오공이 하늘나라를 뒤흔든 대성 뇌천궁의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은 이미 모두가 짐작하고 있는 손오공. 구름을 타고 여의봉 휘두르고 하늘도 날아다니는 그 원숭이입니다. 그런데 그런 손오공이 결국 못 벗어난 게 뭔지 아시는지요? 바로 부처님의 손바닥입니다. 그 잘난 손오공이 하늘 끝까지 날아가서 기둥 꼭대기에 오줌까지 싸고 왔는데 알고 보니 거기가 부처님 손가락 끝이었답니다. 그게 말이 돼? 하실지 모르지만 여기엔 깊은 철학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 생각보다 지금 우리의 인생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서유기에서 손오공은 무진장 똑똑하고 강합니다. 신선도 때려 눕히고 용궁에 가서 여의봉 훔쳐오고 하늘의 군대조차 그를 못 이깁니다. 결국 옥황상제가 손오공을 막지 못하고 부처님께 부탁하자며 서쪽 극락세계로 손오공을 데리고 갑니다. 부처님이 말합니다. 너 그렇게 강하면 내 손바닥을 벗어나 보렴. 손오공은 어이없다는 듯 웃어요. 뭐라고요? 손바닥을? 후. 당장 벗어나 보여드리죠. 그리고는 구름을 타고 수천 리를 날아갑니다. 하늘 끝까지, 공기조차 희박한 세계까지, 끝도 없는 우주까지 날아가요. 그리고 그곳에서 드디어 다섯 개의 거대한 기둥을 발견합니다. 이게 하늘의 끝이구나. 여기고 그 기둥 꼭대기에 손오공 자신이 하늘과 같은 위대한 성인이라는 뜻으로 제천대성이라는 글을 쓰고 오줌까지 누웠습니다. 그리고 부처님 앞에 돌아옵니다. 그러자 부처님이 손을 펼칩니다. 부처님의 손가락에는 제천대성이라는 글이 씌어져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거기가 부처님 손바닥 아니었습니다. 이 장면 웃기지만 섬뜩하지 않나요? 자기 힘으로 우주를 돌파했다고 믿었는데 사실은 부처님의 손바닥 아니었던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손오공은 뛰어난 능력을 가졌지만 자만심에 사로잡혀 자신이 어떤 세계에 갇혀 있는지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스스로 자유롭다, 속박에서 벗어났다고 믿었지만 그 자유조차 더 큰 질서 안에 갇혀 있었던 것이죠. 이 이야기는 종교를 떠나 우리 삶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난 남들과 다르게 살 거야. 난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겠어. 세상은 나를 막지 못해. 하지만 돌이켜보면 우리가 벗어났다고 믿는 그 틀도 사실은 또 다른 틀 속의 틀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린 정말 자유롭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만든 자유의 모양 속에 갇혀있나요? 손오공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진실 앞에서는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게 바로 부처님의 손바닥이었지요. 힘이 아니라 지혜와 자비가 그를 눌렀습니다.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모든 고통은 무지에서 온다. 그리고 그 무지는 내가 다 안다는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통제할 수 있어. 나는 이미 알 만큼 다 알고 있어. 나는 누구보다 뛰어나. 이런 생각이 교만이라는 이름의 날개를 달고 손오공처럼 하늘 끝까지 가게 합니다. 하지만 가다 보면 알게 됩니다.
그 하늘조차도 더 큰 손바닥 안이었다는 것을. 불교는 자유를 말하지만 그건 도망치는 자유가 아닙니다. 불교가 말하는 해탈은 세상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휘둘리지 않는 마음입니다. 욕을 들어도 가난해도 질투심이 올라와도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는 마음. 그 자유는 손오공처럼 날고 뛰는 뛰어난 재주가 아니라 스스로가 어느 곳에 있는지를 아는 데서 옵니다. 진짜 자유는 나는 부처의 손바닥 안에 있구나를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건 패배가 아니라 자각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 내가 다 안다고 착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은 생각보다 더 크고 진리는 손에 쥐어지지 않는 법입니다. 둘째, 겸손하되 주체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손오공도 나중엔 부처님의 보호 아래 진심으로 경전을 구하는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교만에서 지혜로 나아가는 여정, 우리도 그 길 위에 있습니다. 셋째, 손바닥 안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더 큰 질서와 자비 안에 있다는 건 오히려 더 큰 위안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두려움 없이 날아도 됩니다. 가장 멀리 날아간 줄 알았을 때 나는 가장 깊이 갇혀 있었다. 그러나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깨달았을 때 비로소 해탈이 시작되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손오공의 여행을 함께하며 저도 제 마음속 교만과 불안을 다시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의 손바닥 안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할 건 굴복이 아니라 깨달음입니다. 부록으로 손오공과 그의 동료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손오공은 부처님의 손바닥 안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오행산 아래 돌산에 갇혀서 오백 년 동안 봉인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삼장법사를 만나 구제를 받게 되었고 천축국, 즉 인도로 경전을 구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정에는 손오공뿐만이 아니라 저팔계와 사오정의 동료가 두 명 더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셋은 단순한 캐릭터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불교적으로 우리의 마음속 번뇌 세 가지를 상징합니다. 손오공은 지혜와 자만의 상징입니다. 훈련되지 않은 지성은 위험하지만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힘이기도 합니다. 저팔계는 욕망과 게으름의 상징입니다. 불평도 많고 욕심도 많지만 결국 끝까지 함께 갑니다. 저팔계의 이름과 행위가 드러내는 가르침은 욕망도 수행의 한 부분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사오정은 인내와 침묵의 상징입니다. 존재감은 없지만 항상 묵묵히 짐을 지고 물을 건넙니다. 수행자에게 꼭 필요한 태도입니다. 그리고 이들을 이끄는 삼장법사. 그는 자비, 신념, 중심의식의 상징입니다. 결국 서유기는 서쪽의 부처님 나라, 인도를 여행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 마음을 정화해가는 수행의 여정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때로는 손오공처럼 자만하고 저팔계처럼 욕심부리고 사오정처럼 조용히 지쳐있지만 그 모든 나를 끌어안고 걸어가는 게 바로 믿음과 실천입니다.
깨달음은 손오공만의 일이 아니라 저팔계의 욕망과 사오정의 인내까지 함께 품고 가는 여정 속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마음 편안한 하루 되세요. 새불교 운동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당신의 삶에 불보살님의 가피가 항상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마하살.